어제 오후 한 네 시경에 벌어진 일입니다. 광주 시내 재개발 지구에서 편도 삼 차선 도로 쪽으로 철거 중이던 건물이 무너지며 버스가 깔렸습니다. 열일곱 명의 사상자, 아홉 명이 숨지고 여덟 명이 중상을 입었는데, 평론가님, 항상 나오는 말입니다. 예견된 참사였다. 이런 얘기 이번에도 들리고 있네요.
예, 이번에도 인재 아니냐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 이 건물의 철거 사진을 보고 전문가들이 어, 이건 좀 뭔가 이상해 보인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네.
왜냐하면 건물이 이렇게 있으면 위에서부터 허물면서 이렇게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이 경우에는 옆에서부터 허물면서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럼 건물이 이렇게 했는데 옆에서부터 이렇게 허물어서 기둥이 다 사라지면 남은 부분이 되게 취약해지잖아요.
네.
그래서 넘어진 거 아니냐라고 의혹을 제기하면서 혹시 이게 기간을 단축하려고 무리하게 밀어붙인 것이 아니냐, 위에서부터 하나하나 이렇게 허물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한 번에 다 허물려고 그렇게 한 것이 아니냐, 그런 의혹이 제기가 되고 있어서 물론 이거는 사실로 확증, 확정된 건 아닙니다. 일단은 그 경찰이 엄정하게 조사한다는 방침입니다.
네. 이 건물과 관련해서 철거 작업을 벌인 첫날이었다고 하는데, 첫날 만에 이렇게 건물이 그것도 어, 사람들이 지나고 차가 오가는 도로 쪽으로 무너지는 일이 과연 있을 수가 있을까요? 엄정하고 또한, 어, 확실한 좀 수사 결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숨진 분들 그리고 다친 분들 정말 하나하나 안타까운 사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 가지 알려지고 있는데 어떤 내용들이 있습니까?
네, 어떤 부모님이 열아홉 살 된 늦둥이 아들이 버스에 있다고 생사를 알고 싶다고 그렇게 애타게 말씀하셨는데 결국 안타깝게 주검으로 발견된 사례도 있었고, 그 다음에 어떤 어머니가 아들 생일상을 봐주기 위해서 평소에 타던 버스가 아닌데 그날 시장에 가려고 그래서 시장에 들렸다가 그 버스 타고 집에 들어오는 길에 참변을 당하신 분이 있어서 그래서 그 아들은 결국 이제 생일이 어머니 기일이 된 상황이 되, 돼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안타까워하고 있고, 그다음에 결혼 앞두고 결혼 반지 찾으러 가다가 연인이 그렇게 변을 당하기도 했고, 어느 고등학생은 이제 버스 타가지고 어머니한테 메시지를 보냈는데 뭐 사랑한다, 집에서 보자 이런 식으로, 요즘에 고등학생이 어머니한테 살갑게 그런 메시지 보내는 경우가 참 찾아보기가 어려운데 그렇게 메시지를 보내놓고 부모님은 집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 날벼락 같은, 날벼락 같은 소식이 전해져서 굉장히 좀 애통해하고 계시고, 이런 소식이 전해지니까 물론 이제 이런 소식이 안 전해졌, 안 전해졌어도 굉장히 안타까운 사건인데 더 구체적인 이야기들이 나오면 나올수록 더 많은 분들 마음속에 안타까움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평론가님. 네.
국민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죠. 시내버스를 타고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것, 우리 모두의 삶인데 정말 갑자기 마른 하늘의 날벼락도 유분수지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정말 허망하기까지 합니다. 이런 가운데 이 재개발 사업의 시공사인 HDC 현대산업개발 정몽규 회장 오늘 공식 사과를 했고요. 광주시장도 이와 관련된 목소리를 냈는데 어떤 얘기들을 했습니까?
예, 현대산업개발 측에서 이제 진심으로 사죄하고 책임을 통과한다, 통감한다. 원인 규명 관계없이 유가족과 피해자들을 지원하겠다. 수습위에 최선을 다하겠다. 그렇게 입장을 밝혔고, 그다음에 광주시 같은 경우에는 이번 현장에 안전에 만전을 기하라고 네 번이나 공문을 보냈다고 그랬는데도 뭔가 지금 그 제대로 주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다고 시장이 이야기하면서 사고 원인을 조사한 이후에 엄정하게 조치를 취하겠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이 사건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혹시 이게 뭐 하청, 재하청 이렇게 이어지는 과정에서 부실이 있었던 것이 아니냐라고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데, 일단 현대산업개발 측에서는 하청, 재하청 그렇게 이어진 현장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어쨌든 원인 규명을 제대로 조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이런 식의 공사 현장은 보통 구청에서도 많이 관리를 하니까 구청 관리는 어떠한 그 당시에 시-, 형-, 형식으로 이루어졌는지 그 부분까지 종합적으로 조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